당신의 단골 카페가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오늘 아침 셔터가 내려가 있습니다. 퇴근길에 들르던 김밥집은 임대 딱지가 붙어 있고 동네에서 이십 년 넘게 장사하던 세탁소 자리엔 부동산 간판이 걸렸어요. 이게 단순한 경기 불황일까요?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건 산업구조 자체가 뿌리째 흔들리는 거대한 변화거든요. 이 년 전만 해도 대박났던 업종들이 지금은 폐업 일 순위가 됐고 사십 년 경력 베테랑이 더 이상 배울 게 없다며 가게 문을 닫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하지만 빠르게 무너지고 있는 업종들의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들이 무너지는 이유가 전부 다르다는 겁니다. 어떤 곳은 기술 때문에 망하고, 어떤 곳은 원가 때문에 쓰러지고, 또 어떤 곳은 소비 패턴 변화에 무릎을 꿇었어요. 먼저 기술이 일자리 자체를 없애버린 현장부터 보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의 한 카센터 사장님은 삼십오 년 동안 차를 고쳐왔는데 작년에 결국 폐업했습니다. 전기차 때문입니다. 테슬라 모델 Y가 입고됐는데 진단기를 꽂을 포트 자체가 없더래요. 전기차에는 엔진이 없습니다. 변속기도 없고 점화 플러그도 없고 배기 시스템도 없어요. 엔진 오일 교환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진 거죠. 미션 오일도 필요 없고 타이밍 벨트도 없고 냉각수 교체 주기는 십 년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기존 정비 업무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증발해버린 겁니다. 남은 건 타이어 교체, 브레이크 패드 갈기, 에어컨 필터 정도인데 이마저도 테슬라 서비스 센터나 제조사 직영점이 독점하고 있거든요. 더 심각한 건 전기차 정비에 필요한 전용 장비를 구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제조사가 소프트웨어 접근 권한을 꽉 쥐고 있어서 동네 카센터는 손님이 와도 고칠 방법이 방법이 없는 구조가 됐어요. 설령 몇천만 원 들여서 장비를 산다 해도 제조사 인증이 없으면 배터리 진단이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불가능합니다. 거기에 내연기관 차량도 품질이 너무 좋아져서 고장이 확 줄었어요. 예전에는 오천 킬로미터에서 일만 킬로미터마다 엔진 오일 갈고 소모품 교체하느라 정비소가 북적였는데 지금은 십만 킬로미터를 타도 멀쩡한 차들이 많거든요. 소나타나 케이브 같은 차들은 기본 관리만 해줘도 이십만 킬로미터 이상 큰 수리 없이 굴러갑니다. 정비소 입장에선 돈이 되는 고장 수리가 씨가 마른 거예요. 여기에 젊은 세대는 아예 차를 안 삽니다. 쏘카나 그린카로 필요할 때만 빌리고 장거리는 케이티엑스엑스 타면 되니까요. 서울 일부 지역에서는 오 년 사이에 카센터 수가 눈에 띄게 줄었다는 조사도 나왔어요. 하지만 모든 정비업이 망하는 건 아닙니다. 부산의 한 정비사는 전기차 배터리 케어와 튜닝 전문점으로 업종을 완전히 바꿨거든요. 제조사 직영점에서 안 해주는 맞춤형 서비스로 틈새를 파고든 겁니다. 배터리 쿨링 시스템 업그레이드, 서스펜션 튜닝, 소음 차단제 시공 같은 걸로요. 이 년 만에 매출이 기존 대비 두 배 이상 늘었고 전기차 오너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면서 전국에서 예약이 밀려든답니다. 기술이 문을 닫으면 기술이 여는 새 문도 있다는 얘기죠. 피씨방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 자료를 보면 이천십구 년에 일만 개가 넘던 피씨방이 이천이십삼 년엔 칠천 개 수준으로 줄었어요. 리그 오브 레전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들이 모바일로 넘어가면서 피씨방 수요가 확 꺾인 겁니다. 롤 모바일 버전인 와일드 리프트가 나오면서 게임 이용 패턴이 바뀌었고 배그 모바일 유저도 크게 늘었거든요. 거기에 클라우드 게임까지 등장했습니다. 엔비디아 지포스 나우 같은 서비스를 쓰면 저사양 노트북으로도 고사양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인터넷만 빠르면 집에서도 최신 게임을 돌릴 수 있는 시대가 온 겁니다. 피씨방의 하드웨어 강점이 예전만큼 결정적이지 않게 됐죠. 더 심각한 건 고객층 변화입니다. 저출산으로 십 대 인구가 줄어들고 젊은 세대 상당수는 피씨방 대신 대신 집에서 게임을 합니다. 요즘 대학생들 방 가보면 게이밍 모니터에 기계식 키보드 다 갖춰놓고 있어요. 굳이 피씨방 갈 이유가 줄어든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해요. 피씨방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출산과 고령화라는 거대한 인구 구조 변화가 청소년과 청년층을 주 고객으로 하는 모든 업종을 동시에 압박하고 있거든요. 피씨방, 학원, 문구점, 패스트푸드점, 대학가 상권 전체가 똑같은 압력을 받고 있는 거죠. 대학가 피씨방이 특히 어렵습니다. 학생 수는 줄고 개인 피씨 보급률은 높아지니까요. 주택가 소규모 피씨방 중에도 하루 매출이 예전에 절반도 안 나오는 곳들이 늘고 있습니다. 컴퓨터 수십 대 돌리는데 전기세 부담이 만만치 않고 임대료까지 더하면 고정비가 상당하거든요. 하지만 여지만 여기도 살아남는 곳은 있습니다. 강남의 한 피씨방은 고급 의자와 프라이빗 부스로 리뉴얼하고 시간당 요금을 기존보다 높게 책정했어요. 게임이 아니라 프리미엄 작업 공간으로 포지셔닝을 바꾼 겁니다. 프리랜서들이 몰려들면서 평일 낮 가동률이 높아졌거든요. 카페에서 일하면 시끄럽고 집에서 하면 집중이 안 되는데 피씨방은 조용하고 인터넷 빠르고 모니터 크니까요. 하루 종일 있어도 비용이 합리적이라 비싼 임대료를 내야 하는 공유 오피스보다 선호하는 사람들이 생긴 겁니다. 게임하러 오는 손님은 줄었지만 일하러 오는 손님이 그 자리를 채웠어요. 이제 비용 구조가 흔들린 산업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기술 문제가 아니에요. 원가와 인건비 상승이 수익성을 압박하는 경우죠. 김밥집부터 보겠습니다. 이십 년 전 김밥 한 줄이 천 원 하던 시절 기억하시죠? 지금은 사천 원에서 오천 원 하는 곳이 많습니다. 김값은 최근 몇 년 사이 크게 올랐고 계란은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 시기마다 가격이 급등했어요. 김밥 한 줄 만드는 원가가 상당히 올라간 겁니다. 김에 수백 원, 밥과 재료에 천 원대, 계란과 해, 햄에 수백 원씩, 여기에 참기름과 포장 용기까지 더하면 원가 부담이 만만치 않거든요. 최저임금은 이천오 년 이천팔백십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만 삼십 원으로 약 삼 점 오 배 올랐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만원 시대를 넘어선 거죠. 예전엔 김밥 몇 줄만 팔아도 시간당 인건비가 나왔는데 지금은 훨씬 더 많이 팔아야 합니다. 김밥 장사가 예전만큼 수익성이 좋지 않은 거예요. 거기에 편의점이 저렴한 김밥을 팝니다. 대량 생산 구조라 원가를 낮출 수 있거든요. 세븐일레븐이나 씨유는 공장에서 대량으로 만들어 유통하니까 가격 경쟁력이 있어요. 젊은 세대의 소비 패턴도 바뀌었습니다. 건강을 중시하는 경향이 강해지면서 샐러드나 포케 같은 메뉴에 기꺼이 돈을 쓰는 사람들이 늘었거든요. 배달하면 사라면 상황이 더 어려워집니다. 플랫폼 수수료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배달 주문이 늘어도 실제 순이익은 크지 않은 구조예요. 이것도 결국 인구 구조 변화와 연결됩니다. 일 인 가구 증가로 배달 수요는 늘었지만 저출산으로 전체 외식 시장 파이는 줄어들고 있거든요. 경쟁은 치열해지는데 시장은 커지지 않는 겁니다. 목욕탕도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전국에 하나만 곳 넘던 목욕탕이 지금은 오천오백 곳 수준으로 줄었어요. 가정 욕실이 좋아지면서 굳이 돈 내고 목욕탕 갈 이유가 줄었고 찜질방 같은 복합시설이 젊은 층을 흡수했죠. 하지만 진짜 부담은 공공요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상하수도 요금이 전국적으로 상당폭 인상됐거든요. 물과 가스를 많이 쓰는 목욕탕은 고정비 부담이 커졌어요. 규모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월 수도세와 가스비가 수백만 원씩 나가는 곳들이 많습니다. 요금을 올리면 손님이 줄고 안 올리면 수익성이 나빠지는 딜레마죠. 서울 기준 목욕 요금이 만 원을 넘어선 지 오래예요. 폐업도 쉽지 않습니다. 철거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보일러 철거, 타일 제거, 배관 정리까지 하려면 상당한 비용이 들어요. 문 닫고 싶어도 비용 부담 때문에 휴업 상태로 버티는 곳도 있습니다. 그런데 목욕탕의 진짜 의미는 따로 있었어요. 동네 어르신들에게 목욕탕은 단순한 씻는 공간이 아니라 유일한 사회적 만남의 장소였거든요. 고령화 사회에서 노인 고립이 사회 문제가 되는데 그들의 소통 공간마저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주유소는 수익 구조가 크게 나빠졌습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천구백구십일 년 주유소 평균 영업이익률이 칠 점 팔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 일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한 달에 상당한 매출을 올려도 실제 손에 남는 돈은 크지 않은 구조가 된 겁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주유소 설치 규제가 완화되면서 경쟁이 치열해졌고 이천십일 년 알뜰 주유소가 등장하며 가격 경쟁이 심화됐죠. 알뜰 주유소는 공공 지원을 받아 일반 주유소보다 리터당 수십 원 싸게 판매합니다. 일반 주유소 입장에선 가격 경쟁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거기에 전기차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 국내 전기차 등록 대수가 육십팔만 대를 넘어섰어요. 장기적으로 내연기관차 수요가 줄어들 거란 전망이 나오면서 주유소 업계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폐업도 쉽지 않다는 거예요. 토양 정화 비용이 상당히 들거든요. 오랜 기간 기름을 다룬 땅을 정화하려면 흙을 걷어내고 처리해야 해서 비용이 수천만 원에서 억 단위까지 나갈 수 있어요. 용도 변경도 까다롭습니다. 주유소 부지는 위험물 취급시설로 분류돼서 상업용 건물 짓는 것도 허가 절차가 복잡하죠. 소비의 우선순위가 바뀐 산업들도 있습니다. 여기는 기술도 비용도 아니에요. 사람들이 돈 쓰는 방식 자체가 재편된 경우죠. 서울 강남의 한 멀티플렉스 영화관 일부 상영관을 다른 용도로 전환하고 있더라고요. 클라이밍 시설이나 전시 공간 같은 걸로요. 영화관 운영만으로는 수익성을 맞추기 어렵다고 판단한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계산해보면 이유가 보여요. 영화 티켓에 팝콘 세트, 주차비까지 더하면 두 명이 영화 한 편 보는데 꽤 큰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넷플릭스는 한 달 구독료가 하나만 원대 중반이에요. 비용 대비 효용을 따지는 소비자들이 늘어난 거죠. 극장 경험도 예전만 못하다는 불만이 많아요. 주변 관객들의 휴대폰 사용이나 소음 때문에 몰입이 어렵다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하지만 영화관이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공간의 용도가 다양화되고 있어요. 영화 상영 외에 공연이나 전시, 스포츠 시설로도 활용되는 추세죠. 골프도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일부 골프장에선 주말 티타임 예약률이 예전만 못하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팔 홀 라운딩 비용이 지역과 요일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수도권 일부 골프장은 주말 기준으로 꽤 높은 편이거든요. 카트비와 캐디피까지 더하면 부담이 만만치 않죠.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젊은 세대 중 일부가 골프 대신 비용이 적게 드는 취미로 옮겨가는 경향이 있어요. 테니스나 러닝 같은 활동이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테니스는 라켓만 있으면 되고 러닝은 운동하면 충분하니까요. 여가 문화에서 가성비를 따지는 흐름이 강해진 겁니다. 다만 모든 골프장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도심 근처 근처 퍼블릭 골프장 중에는 부담 없이 즐기려는 수요가 몰리는 곳도 있습니다. 시장이 고급화해서 대중화 쪽으로 일부 재편되는 느낌이에요. 캠핑도 비슷한 흐름입니다. 강원도 일부 프라이빗 캠핑장들이 매물로 나와 있는데 거래가 쉽지 않다는 이야기가 들려요. 코로나 시기엔 예약이 밀릴 정도로 인기였는데 해외여행이 재개되면서 수요가 분산된 거죠. 동남아 여행 패키지 비용이 국내 캠핑 비용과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중국산 캠핑 장비도 영향을 줬어요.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플랫폼에서 저렴한 텐트나 용품을 구할 수 있으니까요. 물론 품질과 사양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긴 하지만 가격 민감도가 높은 소비자들에겐 매력적인 선택지가 된 겁니다. 케이둘, 블랙야크 같은 국내 브랜드들이 매장을 축소하는 움직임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캠핑 자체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글램핑이나 차박 같은 편한 형태의 캠핑이 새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시장이 축소됐다기보다는 형태가 바뀌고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중국 플랫폼의 영향을 받은 유통업도 있습니다. 동대문 옷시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같은 중국 플랫폼에서 비슷한 디자인의 옷을 훨씬 저렴하게 구할 수 있거든요.
중국 정부의 물류비 지원과 소액 구매 관세 면제 정책이 가격 경쟁력의 배경이에요. 국내 업체 입장에선 가격 경쟁이 쉽지 않은 구조죠. 매장에서 옷을 입어보고 사이즈만 확인한 다음 온라인에서 구매하는 소비자들도 늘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조업 부품 분야도 중국산 경쟁을 체감하고 있어요. 시화공단이나 반월공단 같은 곳에서 일부 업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거든요. 중국산 부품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지면서 국내 중소 제조업체들이 압박을 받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침체가 만든 연쇄 영향을 보겠습니다. 이건 한 산업만의 문제가 아니라 여러 업종이 동시에 영향받는 경우예요. 건설업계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관련 산업들도 타격을 받고 있거든요. 부동산 피운사 부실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미분양이 쌓이고 일부 중소건설사들이 자금 회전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보도가 나옵니다. 건설 경기가 침체되면 연쇄 반응이 일어나요. 이사 수요가 줄면서 도배, 인테리어 업체들의 일감이 줄었고 가구나 가전 매장도 매출 감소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화물차 업계도 영향을 받았어요. 건설 자재 운송 물량이 줄고 제조업 위축으로 공장 물류도 감소했거든요. 일부 기사들은 월 수입이 예전만 못하다는 하소연을 하고 있고 운임은 오르지 않는데 유류비와 차량 유지비는 계속 오르는 상황이죠. 부동산 중개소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보 플랫폼의 발달로 매물 정보 접근성이 높아졌고 당근마켓 같은 곳을 통한 거래도 늘었어요. 전사기 사건 여파로 업계 신뢰도 영향을 받았고 금리 상승과 거래 감소가 겹치면서 수입이 줄어든 중개사들이 많습니다. 이 모든 게 부동산 시장 침체에서 비롯된 연쇄 효과예요. 그리고 이것도 결국 근본에는 인구 문제가 있습니다. 혼인 급감으로 신혼집 수요가 줄고 저출산으로 학군 프리미엄이 사라지고 고령화로 상속주택이 늘면서 전체 주택 거래 구조가 바뀌고 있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다섯 가지 거대한 흐름 속에서 무너지고 있는 업종들의 현실을 살펴봤습니다. 기술이 바꾼 산업, 비용이 비용이 압박한 산업, 소비가 재편한 산업, 중국이 영향 준 산업, 부동산이 흔든 산업. 공통점이 뭘까요? 대부분 변화의 신호는 미리 있었다는 겁니다. 전기차 확산은 수년 전부터 예고됐고 중국 플랫폼 성장도 몇 년 전부터 감지됐고 에이아이 기술 발전도 미리 알려진 추세였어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설마 우리 업종까지라고 생각했죠. 더 중요한 건 변화한 자리에 새로운 기회가 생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영화관은 복합마 공간이 됐고 피씨방은 작업 공간으로 진화했고 정비소 중 일부는 전기차 전문점으로 전환했어요. 골프는 대중화 방향으로, 캠핑은 편한 형태로 바뀌고 있습니다. 산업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쓰임새와 형태가 변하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변화를 읽고 준비하느냐 외면하다 뒤처지는 차이예요. 산업의 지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절벽이지만 변화를 읽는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